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TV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2월 21일 일요일입니다. 편안한 휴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물건은 평택시 현덕면에 있는 건물 면적 약 385평 정도 되는 공장재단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로써 제가 700번째 물건을 추천해 드리고 있네요. 2년이 훨씬 넘었죠. 2년이 좀 넘은 것 같습니다. 네. 2년이 조금 안 됐나요? 다음 달이면 2년이 됩니다. 2년 정도 하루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물건을 추천해 드리다 보니까 700번째 물건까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많이 시청해 주신 덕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700번째 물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오늘 추천해 드리는 공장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0 타경의 42072호가 됩니다. 3월 29일 평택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평택시 현덕면 덕목리 660-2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1937제곱미터입니다. 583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1275.97제곱미터입니다. 385평 됩니다. 1996년도에 건축한 공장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16억 7,700만 3,400원입니다. 그리고 현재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49%인 8억 2,173만 6천원입니다. 감정가격의 절반 이하로 지금 현재 최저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은행의 근저당이 됩니다. 2016년 12월 1일이죠. 경매 신청은 은행에서 근저당을 근거로 하여 이미 경매 신청을 한 물건이 됩니다. 은행에서의 청구액은 20억이 조금 안 됩니다. 약 19억 8,500만 원 정도가 되죠. 점유자는 미상이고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공장용지가 되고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주거개발진흥지구, 지구단위 계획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구구역은 가축사육 제한지역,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23만 8,500원입니다. 네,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습니다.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곳이 평택항이 되겠습니다. 평택항이 되겠고요. 서해안 고속도로가 되겠죠. 서평택 IC입니다. 이곳이 이제 평택의 미군 기지입니다. 미군 기지가 해외에 미군 기지가 많이 있죠. 해외에 있는 여러 개의 미군 기지들 중에서 이곳 평택 기지가 가장 큰 규모의 미군 기지가 되겠죠. 이곳에 이제 평택국제대교라고 있고요. 평택대교라고 이렇게 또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38번, 39번 국도가 현덕면을 중심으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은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이곳 건너편, 이곳은 이제 미군 기지가 되겠고요. 평택국제대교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313번 지방도로가 이렇게 가고 있고요. 그 지방도로와 딱 접해져 있는 곳에 오늘 추천해드리는 물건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네, 이 공장이 되겠죠. 로드뷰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는 지금 군사시설은 이렇게 다 막아놨죠. 안 보이게 했죠. 네, 이 공장이 되겠습니다. 이 공장이 되겠습니다. 아주 깔끔하지 않습니까? 네, 이 공장이 현재 되겠고요. 위치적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안시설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 보지 못하도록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전기 공급 시설도 지금 다 잘 되어 있죠? 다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방금 전 모습입니다. 네, 공장의 모습이 되겠고요. 네, 좀 멀리서 보면 이런 모습이 되겠죠. 네, 전기 공급 시설도 잘 되어 있고요. 네, 내부에 있는 이런 기계류들도 있습니다. 이것은 공장 재단이기 때문에 목록에 기재된 기계는 낙찰자 소유의 것이 됩니다.
네, 이런 공장, 이런 기계류가 있죠. 네, 비슷한 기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떤 기계인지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 네, 공장이 이렇게 되어 있죠. 기계기구는 여기 있고요. 공장이 하나, 둘, 세 동. 크게 보면 세 동이 되어 있네요. 여기도 기계기구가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변전 시설도 되어 있고요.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저 대체적인 위치가 되겠죠. 평택국제대교 미군부대 바로 건너편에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평택에 있는 공장 물건, 공장재단 물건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